이런 신뢰감을 드리는 노력은 저는 모든 후보가 해야 되는 것이라고. 예.
저도 뭐 개혁팀이 되는 게 한국 정치 발전에 좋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2시 방향입니다.
이재명 지사 리스크가 분명히 있어요. 제가 아까 자꾸 본선 경쟁력 대세를 다르다는 거예요.
잠시 후 2시 방향입니다.
지금 너무 베테랑식으로 버티고 있잖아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지지율이 내가 깡통인데 깡통인데 BJR이에요. 지금 가장 대표적인 게 욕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여배우 스캔들은 뭐 이미 오래전 일이 돼버렸고 최근에 나온 변호사 비용만 하더라도 아니 공직후보자뿐만 아니라 대선 후보로 나온 사람인데 변호사 비용 어떻게 되는지 밝히라니까 그거 내가 지금 그만해. 나 못해.
여기요.
나 사생활이야. 이런 식의 오만한 태도가 과연 되냐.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본선에 올라가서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 거기서 어떤 새로운 문제 제기가 되고 의혹이 터져나오고
혹시 카드 없으시고요? 네.
아니, 제가 그
그래서 이재명 지사의
또 하나 적어주셔야 돼요.
부분에도
그런 태도가 제가 볼 때 정치에 우리 대통령은 굉장히 부정적이다.
네. 14,200원. 그러면
그러니까 아까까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정세균 후보도 어제 이야기했잖아요.
예, 예. 짧게.
본선 나오면서 이게 민주당에도 위험하고 문재인 대통령한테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 저는 본선 후보로 이재명 지사가 확정되자마자 돌변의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9월 6일 6일.
그 돌변은 바로 청와대를 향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할 수 있어요. 과연 그렇게 돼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각을 지어서 엄청난 공격을 해댈 때 문재인의 지지력 지지보다는 과연 어떻게 이재명 지사는
됐어요? 아, 시간은 네, 17시 17분.
신뢰가 있겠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고 제가 좀 전에
얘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지사 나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신뢰를 드려야 된다. 예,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되길 바랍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여기 잔도. 네.
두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뉴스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사기상도 수석평론가 유동민 씨 어서 오세요. 이번 주에 체크할 거 많죠?
수도권 거리두기 4단계, 비수도권 3단계가 한 달간 연장이 됩니다. 10월 3일 자정까지 이제 계속 연장이 되는데요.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거 잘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수도권 식당하고 카페 영업 제한이 기존 밤 9시에서 10시로 연장이 되는데 접종자가 있을 경우, 접종자가 없을 경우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설명을 드리긴 드렸어요.
네.
국민지원금은 오늘부터 지급이 되는 거죠.
잠시 뒤인 오전 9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요일제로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1, 2, 3, 5, 6, 2, 7, 5, 6,
카카오티.
종로 우리시 부암동
3, 4, 5, 4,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샤
5, 9, 9열 이런 순서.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근데 이거를 내가 대상이 돼도 신청 안 하면 안 주는 거라면서 신청을 해야
길었네.
300m 앞
된다면서요.
신청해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어떻게 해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일단 6일 오늘부터 홈페이지나 앱 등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못 나가는 거야, 일로? 왜 못 나가는 거야?
내가 대상자인지.
대상자인지 확인 가능합니다.
내가 쓰는 카드로 해서 들어가면 돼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가운데 하나를 원하는 수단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사용기한은 올해까지입니다.
올해까지 4개월 그렇습니다.
올해까지 다 써야 됩니다.
오늘 살펴봐야 할 일정 또 있습니까? 아니면 화요일로 갈까요?
윤석열 전 총장의 장모 그 최모 씨 있지 않습니까?
네.
항소심 재판이 오늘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불법 요양병원을 운영을 하면서 요양급여를 부정수급한 혐의로 1심에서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윤 전 총장 입장에서는 악재가 계속 되는 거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화요일에는 이재용 부회장 첫 재판이 있군요.
프로포폴 불법 투약 혐의로 약식 기소가 됐다가 정식 재판에 회부가 됐는데요. 내일 첫 재판이 열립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요.
네.
제일모직 삼성물산 부당합병과 회계부정 의혹 재판에도 이 부회장이 출석을 하거든요. 이번 주에만 두 차례 피고인으로 법정에서 예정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화요일에 축구는 뭐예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레바논과의 경기가 있거든요. 1차전 때 이라크와의 최종 예선에서 0대 0으로 비겼습니다.
그랬었죠.
근데 이 레바논이 이른바 그 침대 축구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축구 거칠게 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 대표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요. 수요일로 넘어가죠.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국회가 본회의를 엽니다. 그래서 교섭단 권오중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대표 연설을 하고요. 9일 목요일에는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각각 연설에 나설 예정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요. 목요일로 넘어가 볼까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지난주 취임한 그 고승범 금융위원장이 목요일에 중소기업 소상공인단체와 간담회를 갖는데요.
네.
이달 말에 대출 원리금 만기 연장이 종료가 되거든요. 아무래도 이 소상공인 단체 쪽에서 이걸 재연장을 요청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고 위원장이 금요일에는 5대 금융지주 회장과 취임 후 첫 회동을 가질 예정인데 이 자리에서는 가계부채 관리를 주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콜이 취소되었습니다.
에이씨.
잠깐 수요일 다 빼박인가가 있는데요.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항소심 재판이네요.
에이, 씨발, 사고 날 뻔했네.
이게 이제 항소심 1차 재판인데요. 정식 재판이기 때문에 최강욱